창세기 39장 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내 주인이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도 아니하여 동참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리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clears throat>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예, 요셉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시작하는 이 39장의 가장 큰 특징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하신다는 표현이 무려 4번이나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표현은 37장 요셉의 가나안 생활에서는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0장부터도 또다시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지난번 강해에서 이런 특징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신 덕분에 요셉은 가정총무가 되어서 노예 생활 중에도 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주셨는데 만약 요셉이 게으른 금수저였다면 하나님의 축복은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다행히 요셉은 성실했었죠. 주인이 명하는 일은 기어코 완수하는 충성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요셉은 집안일과 감찰하는 일에도 익숙했습니다. 이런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그 축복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인간적인 열심, 열정이 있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요셉의 성공에는 이런 요소들이 잘 협력해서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적인 가정 총무가 된 요셉에게는 이제 언젠가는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그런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적인 기대와는 다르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 노예 상태에서 이번에는 죄수로 떨어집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요셉을 노예에서 죄수로 더 나락에 빠뜨린 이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설교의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자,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 사실상 가장 유명한 부분이 주인의 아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요셉의 연대기를 다시 한번 봅시다. 연대기를 보면 아마도 요셉은 27세, 28세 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계산이 되시죠? 애굽에 팔려갈 때 17세, 그런데 41장 만 2년 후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가기 전까지 노예로 11년을 살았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27세, 28세 때 이런 일이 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6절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이렇게 기록되었는데 히브리상으로 똑같은 찬사를 받은 여성이 요셉 앞에 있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두 번 칭찬하는, 그렇죠. 라헬이 그런 찬사를 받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라헬을 건강한 미녀라고 평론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27세의 건강과 젊음을 가진 미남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여러분, K-팝 스타 차은우를 아십니까? 차은우를 보는 여성들이 그 앞에만 서면 그냥 자동적으로 미소를 짓더라고요. 예, 그 사람은 어디든 가든 모든 사람을 웃게 만드는 그런 미남이지 않습니까? 좀 가장하면 요셉도 차은우급이지 않았을까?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10대 처음 왔을 때부터 와서 10년간 지켜보았습니다. 일도 잘하는 미소년이 10년을 지나오니 건장한 미남이 되어 있었습니다. 고대 유대 문헌에는 보디발의 아내뿐만 아니라 그 인근의 애굽의 처자들이 요셉을 보기 위해 담을 기웃거렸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보디발의 아내도 못 참고 환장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요셉은 아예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작정하고 자기 처소를 빈집으로 만들어 놓고 요셉을 노골적으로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런 중에도 요셉은 주인 보디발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범죄하지 않으려고 발버둥 쳤지 않습니까? 자, 흥미로운 점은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 대해 사실상 악평했다는 사실입니다. 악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요셉도 형들에 대해 악평했지 않습니까? 악평당하는 형들의 처지를 요셉이 그대로 당해보는 꼴이 됩니다. 요셉이 이런 역지사지의 교훈을 깨달았을까요? 자, 기독교 역사를 통틀어서 죄의 유혹을 이겨낸 청년으로 요셉은 가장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과언이 아닙니다.
크리소스토무스라는 저명한 교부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덕을 기르는데 젊음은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는다. 참 도전적인 말이면서도 덕을 기르는데 젊음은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는다. 요셉을 딱 요약한 말이죠. 요셉은 젊은이도 얼마든지 신앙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거의 최초의 모범 사례로 인정받았고, 지금도 청년들에게 도전을 주기 위해 요셉은 최고의 모범 사례로 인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덕분이겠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애굽에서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흥미롭게도 39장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표현은 보디발의 집에서 두 번, 그리고 감옥에서 두 번 균형 있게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경을 덜 쓰시는 바람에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일이 나빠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나 감옥에서나 하나님의 동행하심은 똑같았고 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적으로 청년 요셉은 하나님의 상을 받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의 형편은 가정 총무 노예에서 감옥의 죄수로 더 비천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요셉의 고난은 더 심해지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왜 이렇게 극한 고난으로 몰고 가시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그 실용적인 열매가 무엇인지 조금 이따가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정리할 사실은 하나님은 요셉에게 고난이 없도록 조치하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감내해 내도록 고난 중에 이길 힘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고난이 없는 삶, 무난한 삶을 살 거로 기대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병도 없고 부도도 없고 사고도 없는 태평성대의 인생을 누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실제로 그것을 믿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는 사람이 많잖아요. 순복음이 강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믿으면 복 받는다는 것 아닙니까? 기복신앙을 노골적으로 강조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리고도 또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어떻게 고난이 닥쳐오면 우리는 고난 자체를 없애달라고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작 고난 중에 축복을 주실 때가 흔합니다. 요셉도 고난이 없는 축복, 고난이 해결되는 축복이 아니라 고난 중에 축복을 누렸던 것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한국교회 많은 강단에서 고난 없는 축복이 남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진감래라고 쓴맛이 닿으면 단맛이 온다는 이 사자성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남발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도 오늘 내 마음 같아서는 고진감래의 복을 전하고 싶지만 어디까지나 그건 우리 인간의 바람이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드물게도 어떤 분은 고난을 견디다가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는지 불러갈 수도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고난 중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고난 중에 남이 이해할 수 없는 심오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진감래의 복음이 아니라 고중감래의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고난 중에 단맛, 단 것이 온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인데도 내 인생에 고난이 없을 때 무난할 때보다도 더 행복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투병 중인데도 내가 무병할 때보다도 더 깊은 인생의 맛을 느끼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데도 부유할 때는 알지 못했던 행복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 중에도 축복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신다면 고난 중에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